안녕하세요. 오늘 설명하게 될 전시물은 중학교 일과 에너지 단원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무거운 물체를 들 때 도구를 사용하면 좀 더 쉽게 들어 올릴 수가 있겠죠? 이번 시간은 작은 힘으로 큰 힘을 내는 도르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전시물은 가장 쉽게 움직이는 도르래는 어느 것인가요? 라는 전시물입니다. 같은 무게의 추가 놓여있는 4개의 도르래가 있습니다. 도르래에 연결된 줄을 당겨서 추를 들어 올려볼까요? 무거운 추를 가장 쉽게 들어 올릴 수 있는 도르래는 어느 것일까요? 도르래는 바퀴에 홈을 파고 거기에 줄을 걸어서 회전할 수 있도록 만든 장치입니다. 고정 도르래, 움직 도르래, 복합 도르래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고정 도르래는 바퀴가 고정되어 있는 도르래입니다. 힘의 이득은 없고 힘의 방향을 바꿔줍니다. 물체만큼의 힘을 줘야 물체를 들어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힘이 덜 드는 것은 아니지만 힘의 방향을 바꿀 수 있으므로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움직 도르래는 바퀴가 움직이는 도르래로 힘의 크기를 절반으로 줄여줍니다. 물체 무게의 반 정도의 힘만 들이고도 물체를 들어 올릴 수가 있는 거죠. 복합 도르래는 고정 도르래와 움직 도르래가 합쳐진 것을 말합니다. 힘의 방향도 바꾸면서 물체를 들어 올리는 힘을 줄이고 싶을 때 사용하는데요. 움직 도르래 개수가 많을수록 힘의 크기가 줄어듭니다. 축바퀴는 다른 말로 차동 도르래라고 하는데 지름이 다른 두 바퀴를 하나의 축에 고정시킨 장치랍니다. 축바퀴 원리는 시소를 연상하면 알 수 있는데요. 축의 먼 곳에서 당기면 물체에 큰 힘을 작용할 수 있어서 무거운 물체도 들 수 있답니다. 방문을 여닫게 하는 문손잡이, 자동차 핸들, 수도꼭지 등은 모두 축바퀴의 원리를 이용한 것이랍니다. 도르래는 일상생활 속 곳곳에서 다양하고 편리하게 사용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엘리베이터입니다. 사람이 타는 공간을 줄에 매달아 도르래에 걸어주고 반대편에 균형추를 달아서 안정감 있게 승강차를 위아래로 움직여주는 원리로 인해 높은 층도 편리하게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또 줄을 아래에서 잡아당겨서 높은 곳에 국기를 게양할 수 있는 국기 게양대, 햇빛을 가려주는 블라인드, 공사장의 크레인 또한 도르래의 원리를 이용한 것이랍니다. 도르래는 아주 오래전부터 사용되었어요. 조선시대에 지어진 수원화성에는 정약용이 만든 거중기라는 기계가 사용되었습니다. 거중기는 고정도르래와 움직도르래를 모두 사용한 복합도르래인데요. 거중기를 사용한 덕분에 10년이나 걸려야 만들 수 있었던 것을 2년 6개월이라는 짧은 기간에 무사히 완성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은 힘의 크기를 줄이고 편리하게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일의 도구 도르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